지금 달리다가 갑자기 이렇게 도로가 막혀버렸어요. 이유도 모른 채 이렇게 사람들이 다 차에 나와 있고 차가 다 막혔고 지금 앞으로 갈 수 없는 상황입니다. 여기 도시 이름이 뭐죠? 이름 외우기가 힘들어.
디아르바키르.
디아르바키르? Seven Sibling Sign이래요. 약간 성벽인 것 같은데, 근데 이제 날씨가 많이 더우니까 땀이 많이 차서 그게 좀 힘든 것 같아요. 여기 올라갈 수 있는 계단을 찾았어요. 사람들이 위에 있는 걸 보고 아, 올라갈 수 있겠다 해서 조금 더 걸어가 보니 여기 계단이 있습니다. 나 들어가고 빨리 찍을게. 와, 여기가 그래도 꽤 큰 도시라고 그러거든요. 저는 리서치를 잘 못했는데 이 도시 이름이 디아르바키르. 이렇게 올라오니까 보입니다. 저희 차는 그냥 도로변에 주차를 하고 이렇게 걸어가고 있어요. 여기 안에 이게 이건가? 여기 사람들이 술 마시고 막 화장실 볼일 보고 막 이런 것 같아요. 찌든내가 좀 납니다. 마을이 이렇게 보입니다. 틈 사이로.
아라비어로 그 그랜드 모스크가 있습니다. 항상 들어가기 전에 씻을 수 있는 물, 발 닦고 머리 닦고 하는 곳이 있고, 여기는 이제 관광객들이 그래도 많이 와서 그런지 여기 설명을 해놨어요. 그래서 이슬람의 5가지 pillar를 이렇게 설명하는데, 첫 번째가 이제 하나님 외에는 다른 신이 없고 무하마드를 믿는다. 두 번째가 이제 5번 기도하는 거. 그 다음에 세 번째가 1년에 자기가 번 돈의 2.5%를 charity에 내고, 네 번째는 라마단 fasting 하고, 그 다음에 다섯 번째가 메카에 가는 거라고 합니다. 그래서 가 나와요. 아담과 하와 쭈르륵 해가지고 저도 잘 몰랐는데 이스마엘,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첫 그 아들이라고 해야 되나? 하여튼 이스마엘의 자손이 무하마드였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빨간색 표시를 보면은 노아, 아브라함, 모세, 무하마드, 예수님까지도 선지자로 이렇게 믿는 것 같아요. 피지님 말로는 1년에 매년 많은 사람들이 죽는다고 합니다. 저희가 지금 옷을 좀 짧게 입고 와가지고 이렇게 입고 모스크에 들어왔습니다.
Messi. Hoş geldiniz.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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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ş geldiniz.
<laughs> 여기 모스크 아니고요. 이렇게
Hoş geldin abla.
생겼습니다. 이렇게 도서관에 있는 분이 설명해 주신 게 여기 이 돌아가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돌리면은 이 빌딩에 문제가 없다라는 표시래요. Yeah. 그래서 이 빌딩의 그런 망가지지 않음의 그런 여부를 확인할 수 있다고 해서 좀 특별한 거라고 사진을 찍으라고 하네요. 이게 library 안에 전시회처럼 있어가지고 이렇게 쿼란이랑 그런 것들을 구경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막 캘리그래피처럼 그리고 무늬까지 이렇게 되게 화려하게 적혀 있는 게 약간 이슬람의 특징인 것 같습니다.
저희가 아무래도 외국인이다 보니까 또 차가 크잖아요. 또 특이한 캠핑카니까 아이들이 막 보고 막 몰려와요. 근데 처음에는 그 뭐 관심을 가져주니까 처음에는 이제 막 반갑고 그랬는데 계속 그런 일이 반복되다 보니까 좀 부담스러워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또 아이들이 또 너무 호기심에 그냥 막 달려오고 막 사진 찍어달라고 그러고 그런단 말이에요. 다른 나라에서는 경험하지 못한 거를 여기서 느끼고 있다. 되게 친화력이 되게 좋은 것 같긴 한데 그냥 무작정 와가지고 photo 이렇게 막 하는 경우도 있다 보니까 그냥 우리를 막 더 알아가고 싶다는 그런 마음보다도 그냥 아, 신기한 사람 봤다, 나 사진 찍을래, 사진 찍어줘, 약간 이런 느낌으로 다가오니까 어쩔 땐 또 무례하다고 느껴지기도 하는 것 같아요. 저희들의 솔직 후기였습니다. 저희는 저희만의 공간이 있는데 자꾸 막 자기 인사 받고 싶다고 막 뚝뚝뚝 거린다거나 무작정 와가지고 hello hello 해가지고 한다거나. 지금 상황이요. 저희들한테 와가지고 인사를 하길래 저희가 대응을 안 했거든요. 근데 또 돈 달라면서 막 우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막 보지를 않으니까 계속 관심 끌려고 여기 와서 막 돈 달라 돈 달라 대문 와가지고 계속 대응을 안 하니까 막 가래를 뱉으려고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안 되니까 좀 혼을 내려고 이렇게 소리를 질렀더니 도망을 갔어요. 그러다가 도망가더니 저희들을 차에 돌을 막 던지는 거예요. 이렇게 무례한 경우는 진짜 처음인 것 같아요. 그리고 밥 먹으니까 제발 가달라고 했거든요. 애들이 교육을 안 받는 건지 그냥 악한 건지 이런 부분은 진짜 잘못됐다고 얘기를 해줘야 돼요. 여행객도 계속 당할 수는 없으니까.
여기는 인도야.
여기가 어제 왔던 Van Lake입니다. 오늘 아침에는 어떤 모습일지 구경해 볼게요. 어제는 주차장도 꽉 차가지고 주차도 거의 막바지에 어렵게 찾았긴 했는데, 와, <gasps> 낮에 보니까 엄청 푸르네요. 근데 밤에 어제 걸어보니까 좀 술 취한 청소년들인 건지 아니면 그냥 좀 애들이 그런 건지 조금 위험하게 느껴지긴 했어요. 여기가 이제 반호수. 여기도 물이 너무 예뻐 보여서 잠시 차를 멈추고 구경을 하는데요. 고도에 위치한 호수여가지고 바람도 차고 확실히 저희가 엄청 더웠었는데 여기는 되게 바람도 시원하고 저녁에는 꽤 추워요. 여기서 사람들이 수영을 하는지 사다리가 보이긴 하거든요. 꽤 추워가지고 수영을 해도 괜찮을지 잘 모르겠어요. 와, 여기 약간 크로아티아가 생각나는 바다 색감입니다. 근데 호수인데도 뭔가 엄청 잔잔한 느낌은 아니네요. 그 색깔이 엄청 예뻐요. 한번 발을 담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완전 차갑다. 여기서 수영을 하기에는 좀 너무 추운데? 와, 엄청 차가워요. 약간 바다 냄새가 나는 것 같고 물이 약간 매끌매끌하게 느껴져요.
물이 미끌미끌해요.
저기가 수판이라는 산인데요. 눈이 덮여 있어요. 그리고 저기도 얼마인지 모르겠는데 한 5,000원 될 것 같은데, 여기 어제 실반에서 만난 분이 저 산도 멋있다고 그러더라고요.
지금 저희가 한 달 반 이상을 터키 여행을 하고 있는데 한 번도 경찰 검문을 받지 않았습니다. 그냥 다 보내줬어요. 아마도 외국인 또는 캠핑카 차량은 검문하지 마라. 관광을 위해서 그냥 보내줘라 하는 그런 지시가 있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멕시코에서는 저런 검문하는 게 나오면은 저희들 항상 체크를 했거든요. 그래서 그런 점은 또 다르네요. 도서관에 와 있고요. 지금 여기 만호수를 거쳐오면서 또 도서관을 들렀는데 무라디.
무라디.
근데 진짜 이렇게 매번 올 때마다 진짜 매 도서관에서 이렇게 챙겨주세요. 아까는 티도 마셨고 딜라이트랑 같이 먹고 또 배고프냐고 하는 거예요. 저희는 먹고 왔다고 배부르다고 했는데도 약간 손님을 좀 대접해야 한다는 그런 강한 의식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저희 작업하고 이제 하려고 하는데 이렇게 또 저에게 베풀어 주셨어요.
감사합니다.
네, 너무 감사하고 이런 친절을 정말 그 어디에서도 느껴보지 못했던 것 같아서 튀르키예가 좀 되게 남다르고 특별하다고 느껴집니다. 저희가 지금 여기 도서관에 와가지고 미니 콘서트를 하고 집에 지금 초대를 받아서 집에 가고 있습니다. Hello! <laughs> 여기 도와주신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